초 남았습니다.
폭력은 늘 난잡하지.
플래시. 연기! 잠이 확 깨네. 뭐야? 아, 알콜. 플스 본다. 아우! 아우! 아, 블루! 와우! 와우! 아니, 야, 그 신경했어.
가 없다면 필요 없어. 이해하니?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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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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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은데. 나 빼야 돼, 나 빼야 돼. 우리 다이브하기 너무 좋아.
수많은 전쟁.
챔피언 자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야. 아, 어지러워. 아, 갑자기 내가 아, 머리 아프다. 갑자기 아, 여러분 머리 너무 아파요. 갑자기. 갑자기 고함 지르니까 머리 아프네. 아. 어린 날의 날 행복하자. 아이씨. 엄마의 말 기억하며 귀염둥이 남자 난 귀염둥이. 아! 해! 어, 좀 끝내라. 나이스. 아이고 삼촌 쏘지 말라니까.
미션 이.
삼촌 그 나중에 아니 쏘지 마. 왜 쏴 지금? 아니 방송 지금 안 자 삼촌? 어디 안 가나 지금? 오늘 일 가잖아. 왜 안 가? 아니요, 저 초면이에요 초면. 님 누구세요? 와, 나 꿍, 와 꿍꿍 꿍꿍 레전드.
검은 장미가 다시 피어날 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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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제약골드. 대포 내꺼. 나이스 승전보. 승전보. 궁 있다 참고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엘스 형님, 그럼 맞으면 어떡하십니까? 하지만 제가 잡아드릴게요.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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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큐! 무빙! 까비! 한 대! 똥! 나이스! 이거지. 아, 형님 너무 까부시는데 진짜로. 어, 이러면은 무빙 피해준다는 마인드. 감전. 그 더블유. 아 잠시만, 이거 왜 감전이 안 터졌냐? 호호호, 백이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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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오! 나이스 세레모니 플래시 멋있는데. 피해주고 까비. 와, 이거 들어온다고? 형님 대단하십니다. 형님 대단하십니다. 솔킬 따기 일, 십 초 전, 십 초 전. 자, Q 한 대 날려주고. 오케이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go! 어 잠시만, Q 쓰기 안 됐네. 오! 오! 마스터나기 나이스. 오! <laughs> 나 뭐하냐? 현타오네 갑자기. 여러분 죄송해요. 나 뭐하냐? 그냥 정신 좀 놓은 것 같은데. <laughs> Help, help, help. Go. 잠깐만. 오, 이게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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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어? 안 죽지롱. 나이스. 그 편집자님, 이거 유튜브에 올리지 마세요. 예, 저 현타 와요. 올리지 마세요. 저 너무 너무 정신 상태가 좀 이상해가지고. 예, 예, 올리지 마세요. 민혁아, 한번 붙어볼까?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더블 안 맞았나 이거? 아하! 아하! Hello. 제라스 블래크. 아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스란. 약간 여기 몸 대고, 약간 몸 대고, 알 큐 더블유 블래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님들 먹방, 님들 먹방 영상 좀 볼까요? 좀 지금 텐션 떨어져가지고. 아 근데
추파춥스라도 사먹어.
아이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걸 보고 후원을 안 할 수가 없네요.
Thought about this too much. What's there left to say? Throw your stones the river. Like me, it drifts away. I would watch you stare. I would watch you stare. Oh, but there's no one there. We can figure this out. Put your feet down. We are the lucky ones. Swallow your choice, it's done. Terrified of what's left remains unsaid until you break my mind.
Till you break my mind.
Until you break my thought.
Till you break my thought. I'm throwing wishes in a well in hopes that that you will keep 'em for yourself. And know that, know there was a time when we never let go, never let go. Ooh, we never let go.
We can figure this out. Put your feet down.
We are the lucky ones. Swallow your choice instead. Terrified of what's left remains unsaid until you break my mind.
Till you break my mind.
Until you break my thought.
Till you break my thought.
These sticks and stones will break.
They will break, they will break, they will brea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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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No, no.